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남자의 70번째 생일날 아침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이현우, 한국 건설업계를 호령했던 대한건설 회장이었지요. 수백억 원대 자산가, 서울 한남동 언덕 위 1000평 대지에 자리한 초호화 저택의 주인. 그리고 누구보다 성공한 사업가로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아침 70살이 된 이현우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새벽 5시, 아직 동이 트기 전이었지요. 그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잠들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꿈속에서조차 그를 찾아오는 건 텅 빈 회의실과 차갑게 식은 커피, 그리고 누군가의 따뜻한 목소리를 기다리다 지쳐버린 자신의 모습뿐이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창밖으로 서서히 밝아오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보였습니다. 남산타워의 불빛이 아직 꺼지지 않은 채 새벽 안개 속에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지요. 이현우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침대 옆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여전히 꼿꼿했지만 어딘가 무거운 짐을 지고 걷는 사람처럼 느렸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정원은 완벽하게 관리되어 있었습니다. 조경사가 일주일에 3번씩 와서 손질하는 정원이었지요. 수영장의 물은 언제나 맑고 푸르렀고 잔디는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깎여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너무나 완벽해서 오히려 살아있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말입니다. 이현우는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일흔이라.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일흔이라는 숫자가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거울 속의 자신은 여전히 젊어 보였으니까요. 정기적인 운동과 철저한 식단 관리, 그리고 최고급 피부과 시술이 그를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게 보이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겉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내면은, 그의 마음은 어느새 천년을 산 것처럼 지쳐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너무나 외로웠습니다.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15통의 알림이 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모두 비서실에서 보낸 일정 알림과 회의 자료, 그리고 각종 사업 보고서들이었지요.
회장님, 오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전 10시 이사회 미팅 전 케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서실장이 보낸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정중하고 완벽하게 격식을 갖춘 메시지였지요. 하지만 그 어디에도 진심이라는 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현우는 휴대폰을 침대 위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는 드레스룸으로 걸어가 정장을 꺼내 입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벌의 명품 정장들이 빛나는 조명 아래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맞춤 제작 슈트, 영국제 수제 구두, 스위스제 시계들. 모든 것이 최고급이었습니다. 그는 기계적으로 옷을 입었습니다. 넥타이를 매고 커프스 단추를 채우고 구두끈을 묶었습니다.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보았습니다. 완벽한 CEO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만큼은 어쩔 수 없이 공허했지요. 식당으로 내려갔습니다. 넓은 대리석 식탁 위에는 이미 아침 식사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가정부 김 여사가 정성스럽게 차려놓은 한식 상차림이었지요. 된장찌개, 구운 생선, 나물 반찬들, 그리고 갓 지은 흰 쌀밥까지. 완벽한 아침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식탁에는 그 혼자뿐이었습니다. 12명이 앉을 수 있는 긴 식탁에 이현우만 덩그러니 앉아 있었습니다. 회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김 여사가 조심스럽게 인사했습니다. 60대 중반의 김 여사는 이 집에서 15년째 일하고 있었습니다. 고맙네. 이현우는 짧게 답했습니다. 그는 숟가락을 들었지만 입맛이 없었습니다. 찌개를 한 숟갈 떠서 입에 넣었지만 씹어 삼키는 것조차 고역처럼 느껴졌습니다. 따님께서 오늘 저녁에 들르신다고 하셨습니다. 김 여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들은? 이현우가 물었습니다. 도련님은 해외 출장 중이시라고 합니다. 김 여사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이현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상했던 대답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재훈은 미국에서 MBA를 마치고 돌아온 뒤 아버지의 회사가 아닌 외국계 투자은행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런던 지점에서 말이지요. 1년에 한두 번 한국에 들어올까 말까 한 아들이었습니다. 괜찮네. 바쁜 사람인데 뭐. 이현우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은 숟가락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숟가락을 쥔 손등에 핏줄이 파랗게 솟아올랐지요. 그는 더 이상 밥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잘 먹었네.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는 겨우 몇 숟갈 뜬 것에 불과했으니까요. 이현우는 서재로 향했습니다. 이 집에서 그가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었지요. 사방이 책으로 둘러싸인 서재였습니다. 하지만 그 책들 대부분은 장식용에 가까웠습니다. 경영서, 자기계발서, 고전 문학 전집들. 모두 훌륭한 책들이었지만 정작 이현우는 그 책들을 읽지 않았습니다. 읽을 시간도 읽을 마음도 없었으니까요. 그는 책장 앞을 지나 창가의 가죽 소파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시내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강남의 고층 빌딩들, 한강의 다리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북한산의 능선까지. 이 모든 것이 그의 것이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이 도시에서 그의 영향력은 상당했습니다. 그가 세운 건물들이 서울 곳곳에 있었으니까요. 강남의 랜드마크급 오피스 빌딩, 여의도의 주상복합 아파트, 송도의 국제 업무지구까지 그의 회사가 건설한 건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성공이 지금 이 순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현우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생일날 아침 축하 인사 한 통 제대로 받지 못한 채 텅 빈 집에 혼자 앉아있는 이 상황에서 말입니다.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아주 오래전 그가 25살이었을 때의 기억이었지요. 그때 그는 가난했습니다. 서울 변두리 단칸방에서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살았습니다. 지방대학을 겨우 졸업하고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하던 시절이었지요. 하지만 그때 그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성공하겠다는, 이 가난을 벗어나겠다는 절실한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의 곁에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정아.
같은 동네에서 자란 소꿉친구이자 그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정아는 가난했지만 늘 웃었습니다. 그녀는 구멍난 스웨터를 입고도 헌 운동화를 신고도 행복해했습니다. 그녀에게는 돈보다 중요한 것들이 있었으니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걷는 한강변의 석양, 겨울밤 포장마차에서 나눠 먹던 어묵 한 그릇, 그리고 좁은 골목길을 손잡고 걸으며 나누던 소소한 이야기들. 정아에게는 그것들이 세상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이현우는 달랐습니다. 그는 가난이 싫었습니다. 가난 때문에 무시당하고, 가난 때문에 기회를 놓치고, 가난 때문에 주눅 들어야 하는 삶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경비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잠은 하루에 서너 시간밖에 자지 못했지만 그는 견뎠습니다. 성공하겠다는 목표 하나만 보고 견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습니다. 미국 유학의 기회였지요. 한 재단에서 주는 장학금이었습니다. 미국에 가서 건축공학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 그에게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장학금을 준 재단 이사장의 딸 윤미희였습니다. 그녀가 이현우에게 관심을 보였던 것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이사장이 가난하지만 똑똑하고 야망 있는 청년 이현우를 사위감으로 점찍었던 것이지요. 이현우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정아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미국 유학과 성공의 기회를 선택할 것인가. 그는 밤새도록 고민했습니다. 단칸방 창밖으로 보이는 달을 바라보며 그는 수없이 자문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성공을 택했습니다. 이현우는 눈을 떴습니다. 서재의 가죽 소파에 앉은 70살의 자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50년 전 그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정아에게 이별을 고한 그날 밤 말입니다. 정아야, 미안해. 나 미국에 가야 할 것 같아. 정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를 바라보기만 했지요. 그 눈빛이 이현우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배신당한 사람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안타까워하는, 측은히 여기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알아. 내가 그렇게 하고 싶었다는 것도 알아. 성공하고 싶었다는 것도 알아. 정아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우야, 성공하더라도 너 자신을 잃지는 마. 내가 웃을 수 있어야 해. 진짜 행복해야 해. 그것이 정아가 그에게 한 마지막 당부였습니다. 이현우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정아의 앞에서 도망치듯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그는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재단 이사장의 딸 윤미희와 약혼한 상태로 말입니다. 이현우는 서재의 소파에서 일어났습니다. 무릎이 욱신거렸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염이 생긴 것이지요. 그는 천천히 창가로 걸어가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나는 성공했어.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정말로 성공했어. 빌딩도 세웠고 돈도 벌었고 회장까지 됐어. 내가 원하던 걸 다 이뤘어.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외로운 거지? 현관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현우는 시계를 보았습니다. 오전 9시. 비서실 직원들이 그를 모시러 온 시간이었습니다. 회장님, 차량 준비되었습니다. 인터폰 너머로 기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알았네. 나가겠네. 이현우는 서재를 나섰습니다. 그는 현관 거울 앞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넥타이는 바르게 매어져 있었고 정장은 구김 하나 없이 완벽했습니다. 회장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만은 공허했습니다. 그는 현관문을 열고 나섰습니다. 검은색 제네시스가 현관 앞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기사가 차문을 열어주었고 이현우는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차는 부드럽게 출발했습니다. 언덕길을 내려가며 이현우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출근길에 바빴고 거리는 차들로 붐볐습니다. 모두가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50년 전 자신처럼 말입니다. 기사 박씨. 이현우가 불렀습니다. 예, 회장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바쁘게 사는 걸까? 예상치 못한 질문이었습니다. 기사 박 씨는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다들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먹고 살기 위해서. 이현우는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그랬지. 먹고 살기 위해서, 아니 더 잘 살기 위해서 모든 걸 걸었어. 차는 회사로 향했습니다. 강남 테헤란로에 위치한 대한건설 본사 빌딩. 30층짜리 유리 건물이었습니다. 이현우가 20년 전에 직접 설계에 참여해서 지은 건물이었지요. 차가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전용 주차구역에 차가 멈췄고 이현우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30층 회장실로 올라갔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비서실장 최 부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최 부장이 허리를 굽혔습니다. 고맙네. 이현우는 짧게 답하고 회장실로 들어갔습니다. 회장실은 넓었습니다. 거대한 책상, 고급 소파, 그리고 통창으로 보이는 서울 시내 전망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이미 오늘 검토해야 할 서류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계약서, 보고서, 승인 요청 문서들. 그는 자리에 앉아 서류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글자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한강이 보였습니다. 50년 전 그가 정아와 손잡고 걷던 한강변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적어도 그때는 서로가 있었으니까요. 회장님, 10시에 이사회가 있습니다. 인터폰으로 최 부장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알았네. 이현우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는 완벽한 회장의 가면을 썼습니다. 감정을 지우고 냉정함으로 무장하고 성공한 사업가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작은 목소리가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현우야, 넌 정말 행복하니? 그것은 50년 전 정아의 목소리 같기도 했고, 어쩌면 가난했지만 순수했던 자기 자신의 목소리 같기도 했습니다. 이현우는 그 목소리를 애써 무시했습니다.
이사회실로 향하는 복도를 걸으며 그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나는 성공했어. 그걸로 충분해. 하지만 그날 저녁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딸 이민경이 가져올 낡은 상자. 그 속에 담긴 50년 전의 편지와 카세트테이프. 그것이 70살 이현우에게 잃어버린 자신과 마주할 기회를 줄 것이었습니다.